이야, 이렇게 또 심어놓으니까 기가 막히네. 여수같이 해놨네, 예쁘게. 설악초도 이렇게 해놓고 담장 예쁘게 해놓은 거 보세요. 네, 삽목해야지. 너무 예쁜 장미네. 너도 예쁘고 너도 예쁘고. 여기는 안성타샤의 집이에요. 네요. 지같이 예쁘게 해놨네 진짜. 아유야, 가을이 길었으면 좋겠다. 너네들을 보니까 너무 예쁘다. 시계초도 예쁘고 담장에다 이렇게 시계초 이거 아까워서 어쩌나. 니들 아까워서 어쩌냐. 너무 예쁘다. 아, 지금도 봄처럼 예쁘게 폈네. 여기는 안성타샤의 집이에요. 번개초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 근데 인제 피어서 씨가 여물지 안 여물지요. 이렇게 예쁘게 잘 해놨어요. 여수같이 잘해요. 아이고 이뻐라. 내가 이거 좋아하는 건데 이렇게 꽃이 많이 왔네. 하나하나도 얼마나 잘 해놓는지 다 작품을 만들어 놓습니다요. 세상에 이거 아까워서 어쩌냐. 설이 오면. 지금 담장 방만 찍고 있는 거거든요. 너무너무 예쁘지요. 아유, 너무 예쁘다.
여기는 하얀 거를 정자나무처럼 키웠다. 또 여수가 좀작살 여기저기 이렇게 이쁘게 많이 폈네. 너는 누구야? 아유, 보라 으아리가 지금도 피어있네. 얼마나 이뻐요, 이 폭죽초가. 내가 이거한테 빠졌는데 근데 씨앗이 안 여물어. 진짜 예쁘지요. 시계초, 아니 번개초 라고도 하고 폭죽초 라고도 하고. 안 쳐요. 이렇게 꽃이 이 집은 만발해 있는데. 이거 또 핀다. 응? 이렇게 잘 해놨슈. 지 성격대로 해놨슈. 얼마나 꼼꼼하고 깔끔하고 정리정돈 잘 되는지. 이거 보세요. 얼마나 예뻐요. 정자나무가 됐네요. 색칠도 지가 하고. 좀작살이 이렇게 정자나무로 키워가지고 지금 꽃이 없을 때잖아요. 근데 이 집은 여기 하얀 것도 이렇게 크구나. 나도 이렇게 해야지. 와, 정말 이쁘다. 와, 이쁘다. 우리는 새가 다 따먹던데 이 집은 새가 안 따먹네. 새도 무서우나? 우리 새가 다 따먹어버리고 없는데.
연못이 있는 줄 깊어서 여기서 올라가야 보이잖아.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자꾸 이제 실로도는 공부를 해야 돼. 실로도는 경험을 해야 아는 거고.
이상입니다.